P가 양수라는 조건에서 탈락! 오, 이빨 빠진 줄 알았네. 아니, 내 수업 중에 앞니 두 개 빠진 적 있거든. 지금 뭐가 튀어나와서 깜짝 놀랐어, 진짜. 앞니 두 개가 나 초등학교 4학년 때 중간고사 끝나고 엄마한테 롯데리아 간다고. 근데 우리 엄마 우리 집이 2층이었는데 2층에서 이렇게 저거 그 롯데리아 가기 7,000원 달라를 아직까지 기억나. 그때가 초등학교 4학년이니까 그때가 1986년도야. 여러분 태어나기 훨씬 전이죠. 1986년도에 엄마 나 애들이랑 롯데리아 거기 3호 쇼핑센터라고 지금 이마트 역삼점. 거기가 3호 쇼핑센터였거든. 엄마 나 줘 그랬더니 엄마가 이렇게 딱 던져줬는데 그거를 내가 딱 던져가지고 신나서 점프를 했는데 그 화단이 이렇게 생겼었거든. 이렇게 점프했는데 여기에 발이 걸려가지고 넘어졌는데 운동신경이 꽝이다 보니까 앞니 두 개로 넘어졌어. 아주 앞니 두 개가 푹 파인 거야. 움직였어. 아직 어려서 그러는지 부러지진 않고 앞니 두 개가 이렇게 안쪽으로 쏙 들어갔어. 아주 피는 줄줄 나고. 아니, 엄마가 2층에서 쳐다보더니 놀래가지고 밑으로 내려와가지고 아이고 승제야 막 이래가지고 같이 치과에 가서 이게 딱 했는데 그거 좀 큰 병원으로 가라 그래가지고 저기 그 근처에 그 지금 강남세브란스 병원 가가지고 이렇게 딱 했는데 뭐 큰 지장은 없을 것 같은데 나중에 문제가 생길 수 있다 그랬어. 나중에. 와, 그거 기가 막히다. 나중에 문제 생길 수도 있대. 나중에 크면 어른이 되면. 때는 대학교 2학년이 됐어. 대학교 <laughs> 2학년 때 여기가 시커멓게 변색을 하는 거야. 그리고 되게 아파. 그래서 친구 그때 치대 2학년이네. 아니다. 복학해가지고니까 얘는 군대 안 갔다 가지고 얘는 아마 레지던트인가 그랬어. 가지고 연대에 있는 신촌 세브란스 병원에 가서 걔한테 전화를 했지. 왜? 그 전날 내가 술 먹다가 얘한테 그랬거든. 야, 이거 왜 그래? 그랬더니 딱 보더니 야, 썩은 것 같은데? 내일 한번 와볼래? 가지고 어디로 가? 그랬더니 거기 치대 병원 하나도 있어요. 그래서 딱 갔더니 얘가 교수님이랑 얘기하다가 잠깐만 승재야 막 이러더니 접수하고 와. 그래가지고 접수해가지고 왔더니 야, 이거 왜 이렇게 썩었지? 이러더니 얘가 그 레지던트 따위가 내 앞니를 가지고 뒤에서 그러더니 얘가 조그만 소리로 안 썩었네 이러는 거야. 내가 뭐까지 봤냐면 교수님이 얘 등짝 때리고 와가지고 발길질 하는 것까지 내가 봤어. 내가 이러고 봤어. 이러고. 아, 쟤는 좆됐구나 이런 생각을 했지. 내 이를 썩지 않은 이를 다 갈아버렸다니까. 왜? 썩은 것까지 찾기 위해서. 그래서 앞니 두 개가 너덜너덜해졌어. 그러니까 어떻게 된 거냐면 앞니 두 개가 이렇게 생겼잖아. 가장 앞니 두 개 이거 얘기하는 거야. 여기에 구멍이 이렇게 뚫리고 여기만 좀 뼈대만 남은 거지. 그 상태로 아말감을 옆에다 이렇게 붙여준 거야. 나한테 미안하다는 한마디와 함께 아말감은 점점 먹게 돼요. 한 1, 2년 지나면 없어져요.
그러던 어느 날 되게 그때 평택에 있을 때인데 수업 끝나고 혼자서 피자 시켜 먹은 게 낙이었거든. 피자 시켜 먹으면 너무 정말 맥주도 한잔하고 혼자서 막 거울 쳐다보면서 와 맛있다 이러는데 갑자기 피자 위에 치즈 위에 이빨 두 개가 딱 <laughs> 이빨 두 개가 딱 놓여져 있어. 딱 보니까 내 이빨이야. 근데 맥주를 마신 상태니까 거울을 보니까 앞니 두 개가 없으니까 보통 이거 띠디디디 할 때 김을 붙이는데 나는 진짜 없잖아. 그래서 맨날 계속 막 띠디디디 하고 막 놀았어. <laughs> 어? 놀아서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너무 황당한 거야. 그러니까 전날 기억이 막 띠디리디디 혼자서 했었던 <laughs> 기억은 나는데 당장 수업해야 되잖아. 이는 없고. 그래서 아직까지 기억나. 그게 이사랑 치과인가 송탄 출장소 바로 앞에 있는 거야. 지금도 있더라. 얼마 전에 보니까. 이 편한 치과, 이사랑 치과인가 2층에 현대자동차 2층에 있는 치과에 그게 학원 밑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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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층에 있었거든. 거기 가가지고 딱 보여드렸더니 야, 이거 오늘 수업해야 되면 이거는 임플란트가 있고 브릿지가 있는데 브릿지는 생 이빨을 갈아가지고 넣는 거고 임플란트는 그냥 거기다 심는 건데 어떻게, 근데 내가 오늘 수업해야 된다 그러니까 그러면 그냥 임시치아를 접착제로 그냥 옆에다가 <laughs> 붙여주겠대. 그날 맞잖아! 이러는데 그 임시치아 두 개가 앞으로 툭 튀어나온 거야. 그래서 내가 지금 놀란 거야. 오랜만에 야, 너 뭐지? 지금은 튀어나올 일이 없어. 지금은 임플란트가 돼 있어요. 두 개 다 임플란트 했거든. 그래서 지금은 단단한데 그때 생각이 나네. 지금 십몇 년 만에. 그래가지고 놀란 거야. 어? 아주 애들이 너무 놀랬었던. 선생님 괜찮으세요? <laughs> 이래서 어? 미분 가능하잖아! 이랬는데 이빨이 탁! 그랬었어요. 정말 파란만장한 인생을 살지 않습니까?